구라치지 마.
내가 광동에 온 이유?
우찬이 형, 여기 한번 얼굴 비춰주면 안 돼? 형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. <laughs>
강변 팽포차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잘 마셨습니다.
아딜림 태윤님.
커즈랑 인사만 했겠어요. 이미 친해졌어요. 우리 우찬이 형. 저희 광동이에요, 광동. 바로 친해지죠.
뭐야, 상대 bottom 멤버? 생각해보니까 상대 젠지구나. 어, 깜빡깜빡 한다니까. 아니, 건부형 아직도 DK 같아. <laughs> 아니, 적응이 안 되네. 커즈 형도 아직 KT 같잖아. <laughs> 그건 아니고요. 응, 건운동이야.
생수는 역시 삼다수지.
<laughs> 어, 좋아, 형, 그런 거. 없어.
야, 형은 언더게임 마셔.
아, 왜 그러는 거야, 형? <laughs> 야, 형은 언더게임 마셔. 형은 언더게임 마셔. 형은 언더게임 마셔.
야, 형은 언더게임 마셔.
우찬이 형 왔을 때 질문한 게 뭐였더라? 형 욕 많이 해? 이런 거 물어봤어. 또 뭐 물어봤지?
형, 욕 많이 먹어?
그런 거 안 물어봤잖아. <laughs> 아니, 뭐야, 상대 T1 오너야?
뚜뚜뚜뚜뚜뚜뚜 지원오느라고 내 상대?
아, 아니네. 아니, 그마 정글러야. 내가 녹턴으로 개패줄게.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 그냥 개패줄게.
그래. 그런 말 하지 마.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지 너에 대한 존중도 있는 거야.
그래? 그러면,
이 형이 알려줄게, 대선배로서.
그럼 뭐라 말해야 돼? 개 패고 싶다는 말을 이쁘게 말해줘.
상대방을 오늘 내가 꺾어보겠어.
어, 개빡치는데? 형 욕 많이 해? 이런 거 물어봤어. 형, 보고 싶어서 왔어.
어, 나 너가 그리웠어.
아, 또 졌어. 아, 근데 형 오니까 솔랭이 좀 안 되는데.
아, 근데 나도.
아니, 너는, <laughs> 너도?
쏘리.
아, 나 잘 참았어.
아, 어, <laughs> 쏘리.
너도? 아, 아.
나 빠른 사과했어.
불독이랑 커즈 선수. 불독이 원래 낯을 좀 가려서. 저랑 우찬이 형이 좀 빨리 친해지는 느낌이긴 하죠. 형이 잘 받아줘요.
여기서 편의점 멀어?
그 근처에 있어. 근데 24시간 아니던데.
뭐?
<laughs> 아마도.
24시간이 아닌 편의점이 어딨어 요즘 세상에. 슈퍼도 아니고. 24시간 아니래 코치님이. 키드밀리마스 코치님이. 키드밀리야? 코치님?
편의점 왜 가는데?
칫솔 좀.
내가 형 서랍에 칫솔 하나 넘겨두고 왔는데.
와, 너무 산타 할아버지야?
아 진짜? 진짜야?
<laughs> 어, 형, 거기 칫솔 두 개 있을 텐데.
진짜?
와, sweet한 거 봐라.
못 봤는데 나? 이모님이 버린 거 아니야?
<laughs> 형 몇 살인데? <laughs> 형 나 이겨? 나 이기냐고. 오, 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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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와, 근데 잘한다.
근데 이렇게 해야 1등 찍는구나. 야, 솔랭 최종 1등 두 번 한 사람이야.
근데 진짜 잘했는데?
너 원래 커즈한테 말도 못 걸어.
<laughs> 잘한다.
고맙습니다. 태윤 22시간 전에 아이작하고 있었다?
어떻게 알았어?
이 새끼가.
<laughs> 아니, 아니 왜 아이작은 Q 잡으면서 하는 거야?
어이.
갑자기 기강 잡으면 돼요.
내가 잡지 그럼 누가 잡냐?
나 싹싹하게 하고 있지 않았어?
맞아.
그러니까. 새 시즌 시작하면 형 나랑 듀오하면 안 돼. 나 안딜이랑 하기 싫다. 형이랑 할래.
나 너랑 하려고 했는데. 너 안 하려고 했던 거야?
에이, 그럴리가. 저 안딜이었어.
아, 난 너만 기다리고 있었어. 시즌 종료되길. 내가 강동에 온 이유?
구라치지 마. 구라치지 마.
형, 나랑도 해줘.
태윤, 태윤 보유국이잖아 여기.
형 커드랑 하려 했잖아. 어?
<laughs>
찬이 형 말이 없네. 형 커드랑 하려 했잖아. 형 커드랑 하려 했잖아.
커더가 누구임?
성수형. 성수형 있어. 카시렉 사이 좋았어?
그럼 좋았지. 씨.
<laughs>
좋으니까 하지.
형, 나 카시 좀 하는데. 원딜 카시 렉사이 듀오하자.
아, 그걸 왜 말해?
말하지 마. 미안.
필살기인데. 아,
미안.
유출됐네.
미안.